Handgun?
오케이, do you know 망치?
Yeah?
망치 warrior.
우린 다 망했어.
Handgun warrior.
Hey, 도끼 걸. 어깨봇. 망치 warrior. 둔 따따 둔.
어, 엄마.
나중에 전설로 기록될 거야. 훗날 상대방은 저 메르시를 보고 말했다.
공buff를 넣어주시오.
<laughs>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공buff를 넣어주시오. 공buff를 넣어주시오. 나를 믿소?
아니요, 안 믿어요.
나를 믿으시오. 아, 그럼 여기 말고 믿을 수 있는 곳으로 가지.
님 근데 공buff 안 넣어도 돌진 한 방이면 다 죽잖아.
아니요, 화염강타를 먼저 쓸 것이오.
아, 별로 못 믿겠는데.
놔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아, 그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로.
Hey, 망치 warrior!
메르시한테도 일 대일 전.
Let's go! 터졌다! 잡았다! 돌아간다 이제.
뚫렸어, 그 대신.
진심?
어, 진심.
왜죠?
아, 우리 팀이 노답이네, 헤드님, 그쵸?
왜냐고요?
그렇죠, 우리 완전 개 잘했는데.
뭐라, 뭐라고요?
간다. 안돼, 헤드님 살려줘요.
원숭이, 원숭이 반피, 원숭이 반피. 원숭이 한 마리 반피.
벌써 끝나?
와.
뭐 이렇게 많냐 여기?
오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우리 팀 진짜 못하네.
개 못하네.
헬팟이다.
아, 어이가 없네요 진짜.
헬팟이다, 헬팟.
아, 참. 라인님하고 메르시가 이렇게 한 거면 어, 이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반성하세요, 반성.
게임을 플레이한 지 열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반성이야. 님 힐 받기 싫죠?
둘이 하드
에?
방송한 게임이
캐리가 뭔지 진짜 보여줬는데.
하지마. 안 줘, 안 줘. 아! 어, 나이스. 루시 잡.
헤드님, 헤드님, 공buff 넣어줄게, 공buff.
에? 오케이. 공 버프 공 버프 공 버프 공 버프.
뒤에, 뒤에 원숭이도 잡아줘.
따라와요! 위험하니까.
으아, 죽음.
딱 나, 나 때리게 계속 만들었다, 이거.
고릴라 이디바.
늑대꽃 너 살아야 해. 죽어선 안 돼.
아, 미쳤군요, 근데.
안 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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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란 말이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 하는 거야? 이거밖에 안 되나 소년들.
밀려났어.
소년들.
Hello, 버럭. 아야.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반피, 반피, 반피.
우리 겐지, 적겐지랑 공싸움에서 졌어.
반피, 반피.
죽였다 겐지.
겐지 덕에 자리하는 풀차징.
두려워 말게. 두려워 만다.
난 두려워하지 않는다.
안녕하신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헐, 미쳤다. 공buff, 공buff, 공buff.
오케이, 오케이.
오, what the fuck, 뭐야, 이거.
화염 강타.
공buff. 아니, 가서 망치 좀 휘두르세요, 좀. 공buff, 공buff, 공buff.
좋아, 하나 잡았음.
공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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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buff로 간다.
공버프. 공버프가 함께라면.
공buff로 간다. 공buff로 간다. 공buff로 간다.
버프는요?
공버프.
공buff, 공buff, 공buff.
공버프. 어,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란 말이야.
잠깐 치료, 잠깐 치료, 잠깐 치료.
거기서.
다시 공buff.
어. 간다!
공buff. 다시 공, 공buff, 공buff, 공buff.
여기서 애들이 나올 거야, 좀만 있으면. 공버프, 공버프, 공버프.
다시 힐, 힐, 잠깐 힐, 잠깐 힐. 얘가 나만 노려, 얘가 나만 노려. 으악.
잡았어. 저거 딸피, 딸피, 바닥에 딸피 리퍼.
미친.
<laughs> 아, 아 그렇구나.
리퍼라면서요. 겐지였잖아요.
아, 어쨌든 누워있는 거 바닥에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 뭐야, 이거, 씨.
그 누워있는 걸 때렸지만 겐지로 일어나 튕겨낸. 그들기도.
어머.
이것도 너프의 보시지. 어.
아무도 죽지 않는다. 내가 그때 방벽 치웠으면 꿀잼인데.
저기 동굴 쪽에서 올 수도 있어. 서발반 동굴 쪽에서.
엎었어.
잡았다, 루시우. 망치 워리어.
아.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 간자! 이겼다. 이 망치는 우리가 이긴 싸움이다.
넌 뭐세요?
어, 살려줘. 먹었다. 버텼다.
치명상 치료한다.
뭐 잡았다? 몰라, 자꾸 날라왔다.
치명상 돌진한다.
파라 나한테 따임.
와, 사악한 운수소리다.
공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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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buff,
나중에
이것도 먹으면서
공buff.
살짝 뺄까요?
아니요?
어. 방패 따위 펼치지 않는다.
아, 우리 딜러 여기서 저 뭐함?
어, heal buff, heal buff, heal buff.
어디인데요?
여기.
저리 가세요? 내려가?
간다.
아! 오, 뭐, 많이 잡았, 누가 잡았다. 오, 나이스. 두 명.
동시 많이 잡았다. 살아난다. 살아야 한다. 메르시.
지금 치료받기 힘든 곳으로 갔어요.
괜찮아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바이.
제가 돌아옵니다.
꼽다.
돌아왔습니다. 어머니. 어머니의 따스한 손길이 그리웠습니다.
난 사실 네 누나야.
안 돼. 그럼 우리 엄마는 어떻게 할 거야?
힐이 필요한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런 드리블.
Heal, heal, heal.
아, 짜증나. 왜 그리 다쳐요?
일로와. 어딜 망칠라가. 가긴 어딜 가. 뒤에 메르시.
어어어, 어, 누가 나 때려, 누가 나 때려.
메르시가 님을 때려요.
아, 파라가 때려.
어, 그랬어?
힐, 힐이 필요하다.
안 돼!
체력. 크고 아름다운 체력이 필요하다.
힐 버프 왔어요. 힐 버프.
망치 워리어. 망치 워리어, 김치 워리어가 쫓아간다.
님, 힐하기 되게 힘든 거 알아요?
망치 나가신, 어, 내 망치 씹힘.
오, 이거 샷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우리에겐 메르시가 있거든.
어.
메르시가 돌아온다.
뒤에, 뒤에.
미쳤나 이게.
야, 어디 가세요, 친구분? 어디 가세요?
이겼다.
동생아, 우린 이루어질 수 없어.
어, 무시워, 너무.
뭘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죠?
야.
갈까요?
아니.
우리의 남자다움을. 아니야, 일단 메르시가 궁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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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파리, 파리?
돼.
파리?
아, 좀 맞아봐요, 헤드님.
맞는다! 진짜요? 맞아봐요?
음, 마, 마, 빨리 맞아봐요, 좀.
파리 이상의 것을 봤어.
됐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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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이제 방벽 펼쳐도 돼.
아니 저 친구 아니야 저거?
가자!
어머.
두 명 동시 처치.
아니, 우리 딜러 왜 여기만 있어?
저기 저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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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뭔지요?
이런 미친 본진 같으니라고.
안녕.
어.
여기 있었던 덕분에 이만큼 했습니다.
저 하늘 날아다니는 거 어떻게 못해요?
어디요? 뭐가 날아다니?
아, 하늘 날아다니는 게 벽 기둥 타는 놈.
어, 기둥 타는 놈이 어디 있어요?
기둥 타는 사나이. 어, 황천 갔어요, 황천. 예! 강강 강강강 강강.
아니, 근친이라니. 그런 위험한 발언을.
와, 미친 미친. 채팅창이 미쳐날죠. 어이, 문제 있어요, 님?
어, 위험한 방.
성정에?
<laughs> 잠깐만.
어, 잡았어요.
머리에 우환 있으십니까?
오, 개 아픔.
아니, 우리 딜러 왜 여기만 있는데. <laughs>
내가 여기서 궁, 궁 모으기가 너무 쉬워요. 아!
죽으셨는데요?
어, 미, 미,
이렇게 궁극기 게이지 있죠, 님?
어, 안 좋아요.
어, 안 되는데. 이거 좀 위험한 전개인데, 이거?
오, 오, 완전.
아, 말고 할수 있었는데.
치료를 부탁하네.
야, 씨, 와우.
상당히 위험한 전개입니다, 지금.
딜러 다 살렸는데 뭔가
응, 의미 있어, 그냥. 궁이 찼거든. 헤드 어디가?
오, 아무도 안 맞았어, 망치?
다 뗐고요. 오, 너네는 뭐세요?
김치워리어가 가고 있다, 김치워리어가.
뭐야.
어, 저 개핀데.
오, 이거 위험하다.
망했다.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법.
응, 맞아.
자, 적팀의 뒤를 친다! 어, 살렸어. 살려줘.
와우.
바이. 무능한 딜러.
무능하다니요.
무능하지. 내가 금금인데 지금 처치가.
음메, 은메달이 네 개거든요.
무능하네 딜러가.
뭐라고요? 불버프, 불버프 바꾸죠.
헤드님 나 화살 맞았어.
괜찮아. 이 정도는 근성으로 이겨내요.
딜버프 딜버프.
죽어라! 김치워리어를 살려야 한다.
나부터 좀 살리고 싶다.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어디 간 거지? 아, 리퍼가 문제야. 리퍼가. 대단하다.
저리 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마신병자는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의 망치는 니들의 대가리를 부술 망치다, 이 새끼들아.
옆에서 뭐 이상한 거 쓰러진 것 같은데.
나를 물어봐라. 죄송합니다. 안 되겠다. 돌아가야겠어 일단.
이십 초 남았는데.
괜찮습니다. 어?
아, 죽을 뻔했다 진짜.
아, 겐지가 나부터 죽였어.
죽었다. 어, 이거 위험한, 위험한 전개입니까? 아니다. 그렇게 위험하진 않다. 다행이군.
어?
우리의 승리다. 적팀 다 어디 갔냐?
안돼, 나 내
왜 두 명만 궁 꼽고 사라졌어 다들?
어? 들어오기 전에 다 잘렸거든.
저거 닉네임 신고하고 싶어.
다 어...
더럽고 치졸.
저거 지하 발언 아닙니까 저거 이거는?
인종차별 아니야 저거?
인종차별인가 진짜. 아, 힐러가 다 했는데.
오, 내가 아니란 말이야? 와.
뭐, 아, 요번 판, 아?
힐러가 다 했는데.
어?
뭐함?
여기서 한 마리 잡았네, 내가 볼 때?
왜?
한 마리 잡고, 요거 잡, 아, 여기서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헐, 삑살 봤어. 나 방금 삑살 봤어, 삑살.
와, 코앞에서 그냥 갈겨버리네.
어, 원래 저렇게 써야 돼.
하, 처치기어 사십사 퍼센트.
어. 아, 적팀이 팔, 팔십칠 퍼센트나 있네.
라인하르트. 하, 저 팔천구백 힐 중에 칠천 정도가 내가 맞은 거겠지?
물론이죠.
<laughs>
그리고 님이 처치기어 사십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는 내가 공격력으로 도움을 줬을 거예요.
야, 역시 공버프 라인하르트 장난 아닌데?
늑대, 꽃, 하이라이트 먹었다.
뭐, 오케이, 했다, 이제.
축하한다. 울프 플라워.
근데 왜 닉네임을 늑대꽃으로 했어요?